보여드릴게요. 자, 전부 다 입장했고요. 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구 회 소자리그, 자, 팔 강전 삼 회차 E팀 대 F팀 경기 날입니다. 오늘 드디어 어, 저희 소자 경기 벌써 팔, 팔 강전 삼 회차죠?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기 시작하도록 할게요. 바로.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팔 강전 삼 회차 첫 번째 판 경기 가도록 할게요. 자, F팀이 블루팀, E팀이 레드팀입니다. F팀 블루 지형 선이에요.
블루팀 영웅 사용 제한.
자, 일단 강력크 이피님이 밴 픽으로 바이올레 했고요.
레드팀 영웅 사용 제한.
자, 블루팀이 F팀인 거 참고해주세요. 네, 레드팀 밴 픽 모드 준비하고 있습니다.
블루팀 영웅 선택.
자, 레드팀에서 무라드 밴 픽 나왔죠? 자, 강력크님이 지금 픽 준비해주시고 계시고요. 저희는 그러면 유튜브 저희 육 팀에, 그러니까 아, 저희 육 팀에 그, 아, 오 팀에 세이버님이 있어요.
블루팀 영웅
지금 민끼나무님이라고 있는데, 민끼나무님이 저희 길드 세이버님인데 영상 편집 담당하고 계십니다. 저희 세이버님 만드신 광고 영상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Watching seasons change, our roads were lined with adventure.
자, 오프닝 영상 가도록 하겠습니다.
Mountains in the way couldn't keep us from the sea.
레드팀 영웅 선택.
자,
블루팀 영웅 선택.
자, 저희 세이버님 만드신 광고 영상이고요. 어, 많이 여러분들이 어, 오늘 이벤트요. 오늘 이벤트는 지금 그냥 없이 바로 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경기 끝나고 AIC 경기를 보러 갈 거예요. 어, 그래서 오늘 좀 더, 어, 약간 좀 타이트하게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를 생각보다 시청자분들이 그렇게 원하시진 않더라고요. 대부분 이벤트라기보다는 그냥, 그냥 게임 경기 진행을 원하시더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경기를 바로 스트레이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드팀 영웅 선택.
자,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피에스피의 광고랑 거의 비슷하지만, 아, 좀 더 앞에 문구가 들어가면서 세이버님이 좀 더 수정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해주세요. 자, 양팀 다 픽 완료됐고요. 일단은 강력크 이피님이 조커, 민꿀님이 크릭시, 몰랑님이 타라, 구름구름님이 아이리, 두리님이 어, 아, 나 제 이름 왜 이렇게 해요? 피닉, 아, 민기사모 테라나스, 그 강력큰님이 라즈, 주 악덕님이 모렌, 리트 큐트보이니 슈퍼맨, 마이, 미스 라이너님이 어, 제니에 고르셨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요새 성인병 치매가 가끔 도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양팀 모두 선수 픽이 완료됐고요. 양팀 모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어, 블루팀과 레드팀, 블루팀이 F팀이고요. 레드팀이 E팀입니다. 일단은 블루팀에서 지금 보시면은 어, 쪼커가 원딜, 아, 피니, 쪼커가 원딜, 그 다음에 크릭시가 미드, 타라가 어, 닥슬, 그 다음에 아, 쪼커가 로머네요. 크릭시가 미드, 타라가 닥슬, 아이, 아이리가 정글, 피닉이 원딜이네요. 그 다음에 테라나스가 원딜, 라즈, 레드팀에서는 테라나스가 원딜, 라즈가 미드, 모렌이 정글, 슈퍼맨이 닥슬, 제니엔이 서폿이네요. 자, 오른쪽이요. 아, 자, 지금 어, 약간 이 팀의 조합이 좀 더 낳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열 선수 모두 다 연결 상태 확인하고요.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선수 다 연, 경기 어, 모두 다 연결 상태 양호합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오늘 약간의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일단은 세이버님이 지금 어, 카톡 그 약간 계정상에 문제가 있어서 민기나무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슈퍼 계정 있잖아요. 요새 아이엘씨에서 요새 뿌리고 있는 슈퍼 계정, 슈퍼 계정을 로그인하셨고요. 닉네임은 세이버가 아니라 민기나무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펜타콩스님이 저희 그 페소님 대신에 들어왔어요. 펜타콩스님이 지금 민꿀, 크로즈 길드의 민꿀로 입장하셨습니다. 자, 일단 경기 진행하고요. 자, 일단 양팀 모두 용이 레벨 사 찍기 전까지, 아, 용, 용이 나오기 전까지 레벨 사 찍는 게 관건이죠. 궁을 누가 더 많이 준비하나, 그게 최대 관건이기 때문에 양팀 모두 열심히 파밍하는 게 관건입니다. 자, 일단은 어, 인베 없이 순조롭게 경기 진행되고 있고요. 계속. 어, 벌써 팔 강전 삼 회차 소자리그가 벌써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일 회차, 이 회차 경기 편집 영상이랑 풀 영상 전부 다 지금 유튜브 저희 소자티비 채널에 다 올라와 있으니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가셔서 직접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지금 어, 아이리 크릭시 지금 어, 피니까지 해가지고 지금 닥슬라인에서 사 대 이 딜교가 이루어졌지만 오히려 블루팀 네 명이 오히려 더 피해를 입은 경기 구조입니다 지금. 어, 지금 슈퍼맨 라즈까지 오면서 어, 약간 블루팀의 피가 많이 깎여가지고 지금 용한테 한 발짝 멀었어요. 일단 먼저 작은 용 먼저 다가가는 레드팀. 자, 일단 작은 용 먼저 가져가죠. 자, 레드팀 작은 용 먼저 가져갑니다. 자, 미드에서 지금 블루팀 레드팀 한타 이루어졌는데, 아, 슈퍼맨 피닉 퍼스트 킬 나왔습니다.
에스에스 노출샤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결국 라즈랑 테라나스 크리시까지 잡아가면서 이 대 영으로 레드팀 앞서가고요. 천오백 원 차이로 앞서가네요. 자, 먼저 드래곤에 가-, 다가가는 레드팀. 아, 아재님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먼저 드래곤, 어, 레드팀 드래곤, 첫 번째 드래곤, 아, 첫 번째 드래곤, 모레니 강타 쓰면서, 징벌 쓰면서 가져갑니다.
아재님 추천 감사합니다.
첫 번째 드래곤 가져가, 첫 번째 드래곤 레드팀이 가져가면서 돈 차이 이천 원 가까이 차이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저희 크로즈 길드에서는 구름구름님이랑 민꿀님, 그 다음에 세이버님이 참여하고 계신데요. 원래 히, 그 크로즈 길드 오시면서 세이버님이 히쿠님으로 닉네임 변경하셨어요. 근데 계정상의 문제로 지금, 어, 본인 계정 사용 못하시고 저희 민끼나무 레드팀에서 여기 상단에 테라나스 민끼나무 있죠? 이 민끼나무 닉네임 슈퍼 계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씨 그 모든 챔피언 사용 가능하고 모든 룬 사용 가능한 그 슈퍼 계정 있잖아요. 그 슈퍼 계정을 사용하고 계시, 계십니다. 자, 일단은 지금 세이버님 계정이 아직 복구가 안 돼 있는 상황이라서 슈, 세이버님 계정이 복구가 되면은, 어, 본인 계정으로 참여를 하신다고 하십니다. 어, 슈퍼 계정 부럽죠? 어, 저도 오늘 에이아이씨 내일 뿌리지 않나요? 어, 일단은 오늘 에이아이씨 경기를 보러 가려고 하는데, 어, 일단 크릭시, 어, 크릭시랑 마이리 저 말하는 순간 라즈 잡아가서 블루팀 이 대 일 상황 만들어가고요. 아, 자기 게 아니라 빌려준 거라고 합니다. 아시는 분한테, 어, 빌렸다고 하네요. 자, 일단은 지금 모래 크릭시, 아, 모래, 아, 정글 갱, 아, 기가 막히게 가면서 크릭시 잡아갑니다. 아, 제니엘 피닉을 쫓았지만 피닉 도망가면서 무산되고요. 자, 모래, 아, 블루 뺏어 먹고요. 모래 지금, 아, 블루팀 진영 정글을 자기 앞마당 왔다 갔다 하셨나, 듀리, 아, 정글 마지막에 막타 먹으면서 자기 정글을 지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아, 타라, 타라 지금, 아, 궁 썼는데, 아, 라즈 모래 슈퍼맨한테 바로 잡히고요. 자, 라즈 모래 슈퍼맨한테 바로 잡혔습니다. 자, 이렇게 사 대 일로 레드팀이 앞서가고 있고요. 아, 지금 레드팀, 블루팀 한타, 블루팀 진영 정글에서 여기 한타 이뤄지고 있고요. 아, 크래시 궁을 잘 썼으나, 아, 지금 버텨줄 탱이 없어요, 탱이. 아, 결국 블루팀 이번에서도 육 대 일로 격차 벌어지고 맙니다.
아, 지금 양팀 모두의 지금, 어, 양팀 모두 지금 경기 연습을 정말 많이 했다고 들었거든요. 경기 연습 많이 했다던데, 물론 F팀 같은 경우는 지금 블루팀이 F팀이에요. F팀 같은 경우, 아, 조커! 조커 테라나스 잡아오고요. 조커 테라나스 하면서 블루팀 희소식 들려줍니다. 아, 일단은 지금, 아, 이 팀, F팀 같은 경우는 저희 그 패소님 대신에 지금 저희 그 민꿀님이 들어와 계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중간에 별로 한 이, 삼 일 전에 들어오셨어요. 그래가지고 F팀은 약간 연습을 좀 못한 게 좀 아쉽긴 한데, 원래 두 분이 그 민꿀님이랑 구름구름님이 실제 친구이자 그 펜타스톰 초창기 막 대회 열렸었잖아요. 피에스피엘 전에 대회요. 어, 그런 대회에서 같이 출전도 하시고 같이 연습을 호흡을 맞추셨던 분이기 때문에, 근데 너무 오래전이긴 하죠. 그래도 좋은 경기 예상을 합니다. 연습은 연습량은 많이 부족하지만 어, 일단은 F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F팀에서 지금 패소님 대신에 민꿀님이 들어와 계신 겁니다. 참고해주세요. 자, 일단은 모레이 또 블루팀 진영, 아, 정글을 자기 앞마당 드나들듯이 지금 잡아가서 모렌이, 아, 블, 블루에다가 정글 하나 가져가네요. 지금 슈퍼맨과 조커 싸움, 어, 아, 조커 기가 막히게 또 희소식 들려주네요. 슈퍼맨 잡아가서 조커, 조커의 희소식 들려준다. 자, 칠 대 삼, 돈 차이는 사천 원가량 차이고요. 어, top, top 차이는 없지만 양팀 모두 top 한 개씩 가져갔습니다. 드래곤 두 개는 앞서가고 있는 레드팀. 자, 일단은 양팀 모두 다, 아, 일단은 밸런스 초반에 약간 차이가 좀 있어요. 지금 밸런스 차이가 사천 원 차이면은 밸런스 차이가 좀 있는 편이거든요. 일단 돈 차이가 거의 팔백 원가량씩 차이나, 한 명당 팔백 원, 팔백 원가량씩 차이가 나네요. 자, 일단은, 어, 지금 약간 오랜만에 중계를 혼자서 하니까, 어, 되게 말을 더듬고 약간 좀, 어, 당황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일단은 모렌 잡아가는 블루팀 크리시, 아이리, 조커가 일단은 모렌을 잡아갔으나 레드팀, 아, 한, 네 명 다 같이 붙으면서 결국에는 전부 다 피니, 크리시, 아이리 전부 다 잡히고 맙니다. 자, 이렇게 되면 블루팀 또 손해죠? 아, 블루팀이 이렇게 되면은 소탐 대실로 오히려 적자를 받습니다. 지금 십 대 사로 격차 더 벌어졌고요. 돈 차이 사천팔백 원 차이. 지금 한 명 다 돈 차이 약간 거의 천 원 가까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테라스, 아, 타라 무시하고 top 밀면서, 아, 타라 top 없이 싸우면 안 되죠? 타라 top이를 실망감, 아, 패배감에 지금 도망을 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레드팀, 아, 너무 잘 뭉쳐다네요. 레드팀이 연습량이 진짜 많다고 들었거든요. 레드팀 연습량이 진짜 많다고 들었는데, 어, 레드팀이 어제 같은 경우도 새벽, 어, 새벽까지 연습하면서 다섯 시간 동안 연습, 어, 슈퍼맨 돌진으로 top 무시한 채로 피니, 크리시, 타라 잡아갑니다. 아, top까지 가져가는 레드팀. 아, 제 제니엘이 잡히고 있으나, 아, 제니엘 잡히나요? 아, 제니엘 살았습니다. 아, 어, 조커 아쉽게 제니엘 못 잡네요.
야, 제니의 기가 막히게 피하면서 야, 경기 이끌어갑니다. 자, 다크슬레 잡는 레드팀. 자, 레드팀이 닥스라나의 top 두 개, 드래곤 두 개 차이로 앞서가면서 돈 차이 칠천오백 원 차이, 칠천팔백 원 점점 늘어나죠. 차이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드래곤까지 가져가려는 레드팀. 자, 드래곤까지, 어, 드래곤 순삭이에요. 이제 딜이 엄청 잘 나오네요. 템트리 잠깐 보고 갈게요. 자, 레드팀에서 지금 테라나스가, 아, 모렌이 잘 컸군요. 모렌이나 슈퍼맨이 되게 잘 컸네요. 자, 여기서, 아, 또 블루팀 정글에서 또 한타 이어지는데 크릭시 피닉, 아, 전부 다 잡히면서 십오 대 사로 레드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돈 차이가 점점 넓어지면서 지금 팔천 원 가까이 찍었죠. 팔천 원 가까이 찍고 지금 top까지 밀면은 돈 차이가 팔천 원에서, 아, 미끼나무 테라스 잡아갔어요. 돈 차이 지금 세이버, 크로즈 길드 세이버님이 top 밀면서 돈 차이 팔천이백 원으로 좀 더 격차 벌려갑니다. 자, 아이리 backdoor 하려고 하는데 아이리 backdoor 성공하나요? 아, 결국 슈퍼맨 모레네 처지로 돌아, 돌아가는 아이리. 자, 테라나스 억제기 밀었어요. 억제기 밀고 가는 레드팀.
샵 쿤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억제기 밀면서 돈 차이가 점점 늘어났어요. 구천백 원 차이. 아, 블루까지 먹었나요? 아, 블루까지 세이버, 크로즈 세이버님 블루까지 먹었어요. 자, 타라, 타라, 탱의 명대에서 타라가, 아, 딜이 너무 세요. 아, 타라 좀 더 밖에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여기서 블루팀은 한 명 한 명의 생존이 되게 중요합니다. 자, 블루팀은 지금 억제기까지 밀린 상태라 라인 관리하면서 돈 잘 벌면서, 아, 이게 지금 top mid에 top이 없는 게 가장 큰 문제긴 하지만 지금은 돈 벌면서 top 끼고 싸워야 돼요. 지금은 그냥 한타 이루어지면 집니다. 돈 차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져요. 자, 일단은 지금 블 레드팀의 top 하나밖에 못 민 블루팀 참 심지어 막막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크릭시 또 잡혔어요. 크릭시. 아, 이렇게 되면은, 아, 이번 이렇게 되면 블루팀 이번 한타 끝나, 이번 한타, 이번 한타 끝나면은 블루팀 패배거든요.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아이리랑 피니까지 잡았습니다. 아, 레드팀 결국 넥서스 한 일 점 사하고 타라 backdoor에서 실패하고 레드팀의 승리로 가져갑니다. 자, 첫 번째 판 경기 끝났고요. 어, 되게 빨리 끝났네요. 십 분 삼십육 초만에 끝났고 십팔 대 오의 어, 점수 차이로 어, 레드팀이 어, 십팔 점으로 이겼습니다. 자, 양팀 모두 픽 완료됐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화면상에 렉이 걸리는 바람에 오류가 생겼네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채팅창을 제가 다시 넣어드리겠습니다.
남은 시간 십 초.
Of your symphony, we hold me tight and not let go. Symphony, like a love song on the radio. We hold me tight and not let
옆쪽 모니터가 좀 안 좋네요. 옆쪽 모니터가 지금 렉이 걸리네요. 자, 일단은 중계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강력크기, 강력크님이 조커, 조커로 지금 원딜이네요. 조커 원딜. 민기나무님 무라드로 정글. 아, 주악덕님이, 아, 조커, 강력크님이 조커로, 어, 로머고요. 민기나무님이 무라드로 정글. 주악덕님이 모렌으로 원딜. 그다음 스쿼드 리틀 큐티보이님이 스쿼드로 닥슬라인. 그다음 미스 라이너님이 제니엘로 서폿입니다. 아, 그 다음에 몰랑님이 라즈로 미드. 그 다음에 두리님이 말록으로 닥슬라인. 그 다음에 민꿀님이 앨리스로 서포. 구릉구릉 테레나스로 원딜. 강력크 이피님이 어, 저 정글로 킬그로스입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니드님이 F예요. 아, 니드님이 니드님이 지금 블루팀이죠? 주 악덕으로 바꿨어요. 주 악덕으로 닉네임 변경하셨다고 하네요. 지금 블루팀 이 팀입니다. 아, 지금 화면상 오류가 있어가지고 일단은 이대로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다음 판에 채팅창이나 이런 거 다시 넣을게요. 죄송합니다. 지금 방송상 오류가 있었습니다. 자, 일단은 어, 일단은 지금 레드팀 정글에서 어, 그래도 레, 아, 레드팀 다행히 레드는 챙겨 먹었어요. 그러나 지금 블루팀 레드 먹으러 왔다가 지금 오히려 일 킬, 아, 일 킬 건네주네요. 레드 일 킬 건네, 이 킬 건네주는 블루팀. 아, 이렇게 되면서 레드팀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아, 처음부터, 어, 에피타이저, 어, 먹, 에피타이저 두 개 먹으면서 팔백 원 차이로 앞서가는 레드팀입니다. 자, 일단은 양팀 모두 용 나오기 전까지 레벨 사 찍는 게 관건이죠. 용 나오기 전까지는 궁을 최대한 빨리 누가 어떤 팀이 궁을 더 많이 준비하냐 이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일단 아, 일단은 이번에 또 이번에 아까는 레드팀 진영에서 한타 이뤘다면 이번에 블루팀 진영에서 한타 이뤄지고 있는데요. 아, 대, 아, 앨리스 잡히고, 아, 지금 레드팀 초반에 좀 유리하게 이끌어가는 스타. 아, 지금 블루팀 정글에서 잡히고 가는 앨리스. 자, 이 대 일인 상황. 자, 노래는 잠시 꺼드릴게요.
자, 일단은 일단은 지금 민꿀, 민꿀님이 펜타콩스님으로 저희 길드 펜타콩스님인데 패소님 대신 들어와 계시고요. 그 다음에 주악덕님이 더블유에스에스 니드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민끼나무님이 어, 세이버님이세요. 원래는 세이버, 별길드 세이버님이셨나 크로스 길드로, 크로즈 길드로 오시면서 어, 크로즈 길드 저희 히쿠님으로 바꾸셨는데 계정상 문제가 있으신 관계로 슈퍼 계정이신 민끼나무로 입장을 하셨습니다. 아, 슈퍼 계정은 본인 게 아니라 빌리셨다고 하십니다. 일단 오백 판 이상인 거 저희가 확인하고 다 그 민끼나무님이랑 그 다음 민꿀님 전부 다 확인하고 저희가 저희 참가 허락을 한 거기, 한 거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어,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전부 다 오백 판 이상이나 신뢰도 확인 전부 다 했습니다. 자, 일단은 양팀 지금 어, 미드 라인에서 블루팀 모여있고요. 자, 제니엘이 지금, 제니엘이 지금 정글 뺏어 먹으려고 왔다가, 네, 제니엘 잘 도망가고 있고요. 자, 일단은 양팀 모두 다 아직까지는 큰 출혈 없이 경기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소자경련이 별풍선 여섯 개 감사합니다. 자, 말록과 무라드 싸움 이어지고 있고요. 아, 말록 무라드 잡아서 삼 대 일로 앞서가는 F팀. 아, F팀이 전판에 지고 나서 F팀이 지금 레드팀이거든요. 레드팀이 전판에 블루팀이었습니다. 블루팀, F팀이 지금 레드팀이 전판에 지고 나서 엄청난 각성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스쿼드 탐무시가 들어가면서 테라나스 끌어가는 블루팀. 자, 앨리스 도와주러 왔습니다. 앨리스 같이 끊기면 안 되죠? 앨리스 같이 끊기면, 아, 이게 오히려 더 커요. 자, 일단 앨리스 잘 도망갔고요. 자, 일단은 지금 블루팀 첫 번째 드래곤 가져가면서, 가져가면서 두 번째 드래곤까지 가져가려는 블루팀입니다. 그러나 지금 레드팀 앨리스가 오면서, 아, 드래곤 잡는 거 봤어요? 레드팀 오고 있습니다. 아, 레드팀, 어! 앨리스가 기가 막힌 타임에 썼으나 결국 용검 뺏어먹지 못하네요. 자, 말록 들어왔으나 드래곤은 이미 뺏겼죠. 야, 블루팀 이렇게 하면서 드래곤 두 개 가져가네요. 아, 일단은 저는 드래곤 성애자이기 때문에 드래곤의 중요성을 되게 높게 평가를 합니다. 왜냐면 레벨 십오 찍기 전까지는 드래곤의 돈보다는, 물론 처음에 돈을 많이 주는 것도 있죠. 근데 문제는 어, 이 드래곤이 레벨업의 가장 큰 관건이거든요. 어, 그래서 일단은 지금 양팀 모두 지금 레드팀 정글에서 한타 이뤄지고 있는데 제니랑 무라드, 아, 무라드 제니네 레드팀 정글 잡히고 맙니다. 쪼커, 쪼커 잡히나요? 아, 이렇게 잡으면 쪼커까지 잡히면, 아, 쪼커까지 잡혔어요. 스쿼드가 구해주려 달려들었으나 스쿼드 결국 맞고 쪼커 잡히면서 레드팀 한타 이뤄지기, 아, 모래, 모래 역전 가나요?
아, 모렌 앨리스랑 말록 잡아갑니다. 모렌 앨리스 말록 잡아가나 지금 이 대 일인 상황. 자, 일단은 모렌 그래도 한타 좋게 벌어갔습니다. 자, 주악덕 더블유에스에스 지금 올 니드, 어, 지금 닉네임이 주악덕님의 지금 경기를 캐리하고 계십니다. 자, 일단 테라나스가 top을 하나 밀었어요. top 하나 밀면서 레드팀 top 두 개 가져왔으나 지금 무라드랑 모렌과 같이 함께 테라나스 끊어갑니다. 자, 칠 대 오로 일단은 돈 차이는 천 원 차이로 아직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일단은 레드팀이 전판의 진 거에 대해서 어, 많이 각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 오늘 시참이요? 아, 오늘 경기가 빨리 끝나면 시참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가 빨리 끝나면 시참할게요. 자, 일단은 지금, 아, 또 레드팀 정글에서 또 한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레드팀 정글에서 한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어, 지금 짱용, 아, 짱용은 누가 먹었죠? 짱용 지금, 아, 일단 말록 잡혔고요. 무라드, 아, 그, 궁을 기가 막히게 쓰면서 무라드 일단 이 킬 또 가져가면서 레드팀인가 블루팀 칠 대 팔, 팔 대 팔. 자, 블루팀이 지금 한타를 이제 좀 더 이끌어, 좋게 이끌어가고 있어요. 라즈 그러나 쪼코 잡아가네요. 라즈 도망가면서 쪼코 끊어갑니다. 구 대 구인 상황. 돈 차이 삼백 원 차이 아주 밸런스 좋습니다 지금. 자, 일단은 지금 첫 번째 top이죠. 블루팀한테 첫 번째 top 가져가는 블루팀. 드래곤은 두 개 앞서가고 있습니다. 레드팀이 top 한 개 차이로 더 앞서갔고요. 레드팀은 총 top 두 개를 밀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지금 크게 돈 차이는 없지만 한번 템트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템트리를 보시면 모렌이 정말 잘 컸어요. 지금 블루팀에서 모렌이 오 점 삼, 오천삼백 원을 모았고요. 아, 여기서 앨리스, 아, 모렌 또 앨리스 잡아서 무라드와 함께 이 킬 가져갑니다. 아, 말록까지 잡아가나요? 말록, 아, 말록 차라리 딜 넣어야죠. 아, 말록 결국 딜 못하고 도망가다가 죽었습니다. 자, 세 번째 드래곤 가져가려는 블루팀. 자, 세 번째 드래곤 가져가나요? 자, 세 번째 드래곤 가, 가져가는 거 지켜볼 수밖에 없는 킬그로스. 아, 지금 레드팀 마음이 좀 착잡합니다. 레드팀 초반에 경기를 좋게 이끌어가나 싶었으나 결국 레드팀, 아, 지금 다시 한타 싸움에서 밀리면서, 아, 점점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돈 차이 이천 원 가까이 차이가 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그냥 끝나나요? 자, 일단은 지금 테라나스 또 잡혔어요. 테라나스 잡히고 제니에 살아돌아갑니다. 아, 스쿼드가 기가 막히게 top 들어가면서, 아, 정말 기가 막히게 다이브 했어요. 자, 일단은 지금, 어, 지금 모렌이, 아, 딜이 되겠어요. 모렌이 육천이백 원입니다. 모레, 모렌이 지금 영혼의 검과 성검가고, 어, 정말 지금 딜이 장난이 아니에요.
자, 이제 조만간 좀 더 있으면은 모렌이 닥슬로 지금 혼자 잡을 수 있죠. 자, 레드팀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점점 더 밀립니다. 물론 레드팀에 테라나스가 있어서 아직까지는 모르지만, 아, 지금 한타 싸움에서 너무 밀리네요, 레드팀. 자, 지금 스쿼드, 스쿼드 들어오면서, 아, 스쿼드 또 한타 조성을 했으나 지금, 아, 사 대 삼인 상황에서 한타 이루어졌거든요. 아, 레드팀 이 기에 놓치지 않고 사 대 삼 한타 삼 킬로 오 킬 하면서 결국 경기 이끌어갑니다. 레드팀 이번에 한타 유리하게 이끌어가면서 다시 하, 좁혀가는 레드팀. 자, 이렇게 해서 블루팀 지금 두 명밖에 안 남는데, 어, 모렌이랑 조커 딜이 엄청 세요. 아, 모렌이랑 조커 딜이 지금 장난 아니죠? 자, 일단은 지금 모렌이 지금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모렌이 지금 알피지 게임을 하듯이 메이플 스토리 하듯이 지금 경기를 이끌어가고 있어요. 모렌이 지금 혼자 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렌이 혼자 지금 다 크고 있어요. 어, 지금 팔천 원, 또 모렌 팔천 원, 무라드 오천오백 원 블루팀 이끌어가고 있고요. 자, 일단은 조커가 들어, 아, 조커 기가 막히게 또 테라나스 끊어갑니다. 자, 또 이어서 무라드가 말록 잡아가고요. 자, 블루팀 지금 한 명 한 명 모두의 선수가, 아, 정말 제 몫을 해주면서 다, 다시 그 레드팀한테 한타를 졌던 거를 다시 만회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블루팀이 육천 원 가까이 앞서가고 있고요. 탑 한 개 차이, 용 네 개, 닥스를 하나 차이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자, 이렇게 되면 억제기까지 해야죠. 억제기까지 그냥 밀리는 거 보고 있는 레드팀. 레드팀 이번 판 지면 게임 끝나요. 삼 판 이 선 승제기, 삼 판 이 선 승제, 승제이기 때문에 아, 이번 판 지면 끝납니다. 죄송해요. 발음 이상했죠? 자, 일단은 이제 테라나스가 지금 위에 닥스라인 억제기 지키러 왔으나, 아, 이번에 한타 잘 이뤄줘야 돼요. 일단은 팀 잘 넣은 레드팀. 자, 일단은 미드라인 억제기 밀린 게 커요, 여러분. 자, 이렇게 경기 끝나나요? 레드팀 지금 넥서스 끼고 싸우나 스쿼드가 잡아가고, 아, 한타 끝납니다. 아, 지금, 어, 지금 다행히 넥서스가 한몫하고 있어요. 그러나 킬그로스 늦어요. 킬그로스 늦어요. 킬그로스, 아, 이렇게 되면 끝, 끝나요? 경기 끝날 수 있어요. 넥서스 지켜합니다. 아, 넥서스가 또 이 킬! 넥서스 하이라이트 찍나요? 아, 이렇게 되면서 모렌이 휩쓰면서 모렌이 마지막 넥서스까지 경기 끝내면, 아, 결국 모렌이 프리 딜로 넥서스 부시면서 경기 끝냅니다. 아, 마지막까지 모렌이 주인공으로서 만 사백 원 돈 차이 이십이 대 십오로 블루팀의 이 연승으로 게임 삼 판 이 선제, 삼 판 이 선승제 끝내고 맙니다. 이 팀 경기, 아, 승리 확정이고요. 이 팀 사 강전 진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정말 대단했어요. 자, 이 팀이 어, 약간 실력 차이가 좀 심했다고 봅니다. 약간, 약간 뭐 F팀 같은 경우 약간, 아, 약간 좀 팀워크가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이번에 한타 조합은 좀 괜찮았었는데, 어, 이번에 약간 많이 그 연습량의 차이가 이번 기-, 이번 경기에 승리의 주 포인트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Life was stringing me along. Then you came and you cut
자, 니드님이 모렌으로 주 악동님, 어, 만 사백삼십, 십이 킬, 영 데스, 사 어시, 어, 십삼 점 오 점으로 블루팀 엠브이피시고요. 근데 몰랑님이 오 킬, 이 데스, 육 어시로, 어, 라즈로 팔 점 영 점, 레드팀 엠브이피입니다. 어, 일단은 경기가 되게 일찍 끝났어요. 자, 일단은, 일단은 영웅 피해량 일 등, 모렌 주 악동님, 칠만 구천칠백오십팔, 어, 대단하죠. 삼십육 점 칠 퍼센트. 근데 받은 피해량 십칠 점 구 퍼센트, 받은 피해량은 지금 이십육 점 칠 퍼센트로, 어, 제니엘님이, 미스라이너님이 제니엘로 받은 피해량 일 등을 하셨습니다. 블루팀에서. 자, 레드팀에서는 바-, 영웅 피해량, 어, 듀리님이 말록으로 삼만 육천육백이십구로 이십사 점 이 퍼센트 일 등 하셨고요. 그 다음에 받은 피해량도 이만 사천백육십팔로 말록 듀리님이, 어, 이십칠 점 칠 퍼센트로 일 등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삼 파 팔 강전 삼 회차 이 팀 대 F팀 경기, 이 팀이 이 연승을 하면서 이 팀의 승리로 끝납니다. 이 팀 사 연승 진출 축하드립니다. 어, 니드님 대단했어요. 아, 모렌 장난 아닙니다. 야, 니드님 모렌으로 엄청난 경기를 보여.